축복합니다. 대한민국을 축복합니다. 영 안에 있으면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좀 내다볼 줄 알아야 되잖아요. 그 뭐 꼭 당선 확정돼야 합니까? <laughs> 네? 시대의 흐름을 보고 또, 또 믿음도 없는 게 지식도 없는 게 많이 열면 안 되고요. 다만 저는 조금은 미리 내다봤습니다. 이번 제가 어, 이 재외국인 투표할 때부터 한 표라도 더 보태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의 충동이 있었어요. 그래서 뭐 참나 그런 거 잘 안 하는데, 왜냐하면 찍을 만한 사람이 없어서 안 찍는 것도 국민 주권입니다, 사실은. 근데 찍을 <laughs> 만한 사람이 없는데 그 찍으면 뭐해요? 그렇잖아요. 근데 이번엔 꼭 보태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어요. 왜냐하면 이대로 가면 곤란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어, 주권 행사를 했죠. 그리고 난 뒤에 어제 개표를 시작하는데 아, 처음은 뭐 완전히 무너졌죠. 근데 전혀 저는 요동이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다행히 그 사전투표 또 그런 것들이 좀 뒤바꾸기 쉬운 이런 것들이 먼저 했잖아요. 그리고 또 몰표가 나오는 그쪽에서 또 먼저 까졌잖아요. 그리고 난 뒤에 점점 점점 안정세로 들어오는 걸 보니까 아, 이번에는 정권 바뀌겠구나. 자, 이 시기에서 저는 어, 어느 당에도 소속되지 않는 당원이 아닙니다. 늘 말하죠. 우파, 좌파, 이 파는, 두 파는 양파죠. 양파는 다마내기죠. 까도 까도 속이 있는 다마내기. 그 정치를 오래 한 사람들 치고는 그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, 난 정말 정치 오래 한 사람들은 대통령이 될 만한 사람 별로 제가 뭐 아는 게 없어서 그런지 별로 인정이 안 됩니다. 제 개인적으로. 근데 이번에 참 다행히 정치 신촌래기, 그것도 똑부라지는 대통령도 무서워하지 않고 국민만 무서워한다라는, 야, 참 명언 아닙니까? 뭐 검사하면 그래야죠. 예?
뭐 왔다 갔다 하면 되겠습니까? 우리 특히 하나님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 그렇지 않습니까? 한 번 믿으면 끝까지 믿게 돼야지. 처음 가려고 믿는 거 중간에 뭐 왔다 갔다 싸우면 뭐예요? 아, 물론 그거 사람 마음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적어도 영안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영안을 가지고 미리 좀 내다볼 수 있는 눈도 있어야 되죠. 저는 삼백만 표 이상 남았을 때 어, 마음의 확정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먼저 방송에서는 확정된 소식이 없는데 이미 저 마음에 와 닿는 게 있어서 먼저 제가 제 영상에 뭐 보는 사람 몇 명 없습니다만은 하나님 아시기 때문에 그래도 먼저 저는 멸공으로 당선을 축하한다고 발표했죠. 그 방금 앞전에 말했습니다. 내가 뭐 양당에 관계없는 사람입니다. 근데 뭐 내가 그렇게 한 것은 정치 초년생이고 법을 정확하게 준수하고 법을 잘 집행할 것 같아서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저는. 그렇게 또 되어야 되고요. 자유민주주의 국가 법이 안 지켜지면 그건 뭡니까? 예? 통수권자 입에서 나오는 말이 법이 되면 되겠습니까? 그 법안에는 다 평등해야 되죠. 그래서 내가 아, 정치 초년생, 그것도 검사, 그것도 대통령도 주의였는, 앞으로도 또, 주, 또 주의할지 모르겠지만 어, 그 대쪽 같은 그런 사람 같으면 믿을만 하겠다 싶어서 제가 말입니다. 이 영상은 좀 나누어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한국 귀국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정권이 바뀌지 않았으면 저는 안 들어가려고 생각했죠. 가봤자 뭐 교회 분위기도 그럴 거고, 또 제가 쓰임받았던 그 간증거리가 교회에 가면은 별로 정권이 바뀌지 않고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 <laughs> 세워주지도 않을 거예요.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혹시 가면 모르겠습니다. 우리 뭐 후원 몇 안 되는 후원교회는 분명히 제가 가면은 뭐 제가 강제라도 보고하겠습니다. 이러면 아, 그러지는 않지만은 다 이제 기다리죠. 에, 그동안에 뭐 일 년에 한 번씩 했는데 이 년 만에 들어가니까 좀 궁금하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. 또 생명샘 프로젝트 목장이 어찌 됐는지 좀 상세히 알고 싶기도 하고 그럴 거예요. 그 이제 어, 이번에 들어가는 길에 가능하면은 어, 만약에 저한테 저 간증을 듣지 않은 교회들이 좀 초청해 준다면은 우리 대한민국, 우리 한국 교회들이 말입니다. 저 위에 쪽의 선교에 대해서 방향이 잘못되어 있는 거, 지금까지 해왔던 게 뭐가 잘못됐는 거, 저는 현, 그 현장을 보고 듣고 느낀 것이 있고 한국에서 알고 있는 거하고 좀 다른 부분들이 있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능하면 좀 알려서 앞으로는 우리가 그쪽에 대한 선교적인 차원, 인도적인 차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관심 갖고 교회가 어, 도움의 손이 되었으면 좋겠는가 하는 방향성을 한번 제시해 보려고 이렇게 생각했죠. 이미 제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소개하면 그게 곧 방향성을 제시하는 겁니다. 물론 요 일은 내 혼자만 하는, 하면 되는 일이 아니에요. 더 많은 어, 통일을 위해서 준비하는 교회나 단체나 어, 민간인들이 뭐 정부와 관계없이 더 많이 일어나서 우리가 우리 민족들을 품고 그들의 애로가 무엇인지 함께 아파하고 나누고 그들의 필요를 공급해서 서로의 말하지 않아도 통할 수 있는 그런 교감이 돼서 서로 믿고 의지하고 그러다 보면은 마음이 열리잖아요. 그러면 대화가 될 수 있고 그러면 과거에 그 답답했던 엉어리졌던 그런 것들이 풀려나갈 수 있죠. 그런 교감 없이 뭐 좀 있다고 갖다 주고 또 없는 놈이 성질 난다고 때리 부수고 뭐 그런다고 그거 되는 일 아니에요. 그렇잖아요. 자, 내가 이제 어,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 내용은 좀 나누어서 해볼게요.